안녕하세요. 토스트데브입니다. 오늘은 컴퓨터에 대하여 여섯 번째 영상으로 데이터 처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스마트폰, 컴퓨터, 인터넷 서비스 등 이 모든 기술의 중심에는 바로 데이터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데이터는 의미 없는 값일 뿐 이를 유용한 정보로 바꾸는 과정인 데이터 처리가 핵심입니다. 가장 먼저 데이터 처리가 무엇인지 알아보아야겠죠. 데이터 처리는 입력된 원시 데이터를 수집, 가공, 저장, 분석, 출력하여 의미 있는 정보로 바꾸는 과정을 이야기해요. 즉, 데이터를 처리해 이를 정보로 가공하는 과정이며 우리가 유튜브 영상에서 영상을 추천받거나 인터넷 쇼핑 시 맞춤 상품이 뜨는 것도 모두 이 과정 덕분입니다. 데이터 처리의 기본 단계는 총 5개의 단계로 나뉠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키보드, 센서, 마이크 등으로 데이터를 수집하는데 예를 들어 설문 응답이나 이미지, 로그 기록 등이 데이터 처리의 입력 단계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입력된 데이터를 정제하고 계산하며 분석하는 작업을 데이터 처리의 처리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엑셀 함수로 계산하거나 AI가 텍스트를 분류하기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처리 단계를 통해 가공된 데이터는 하드디스크나 클라우드 등에 저장하며 이러한 단계를 저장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클라우드 서버 데이터베이스에 고객 정보나 분석 데이터를 저장하는 것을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공 처리된 데이터를 저장 장치에서 불러와 데이터를 시각화하여 전달하는 것을 출력 단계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리포트나 그래프를 표현하거나 이메일 전송을 통해 소식을 받는 등이 이러한 단계로 예를 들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은 데이터 처리 단계의 피드백인데요. 이렇게 가공된 데이터를 출력을 통해 정보를 제공하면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다음 입력에 반영하는 작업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AI가 다음 추천 콘텐츠를 학습기도 하고 처리된 데이터의 시각적인 리포트나 그래프를 더욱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데이터 처리 작업은 특히 현대 사회에 넘어와 21세기의 석유라고 불릴 만큼 정확하고 효율적인 데이터 처리가 곧 경쟁력이 됩니다. 기업은 고객 데이터를 분석해 맞춤형 마케팅으로 활용할 수 있겠고, 병원은 진단 정보를 분석해 더욱더 정확한 치료를 제공할 수 있으며, 정부는 빅데이터를 통해 정책의 방향을 잡기 위해 활용될 수 있습니다. 결국 데이터 처리 능력은 현대 사회에서 모든 산업의 필수 역량입니다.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며 요약하자면 데이터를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하고 활용하느냐가 디지털 시대의 핵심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